사실은 저는 재작년부터 저희 시행한 것 중에 제일 좋은 프로그램은 상조용품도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상조용품 직접 보내시잖아요.
네.
한번 어떠세요? 상조용품 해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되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이노뎁 사우회를 맡고 있는 신효섭 책임입니다.
정현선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회사에 특별한 조직이 하나 있죠. 무슨 조직이죠?
사우회?
현재 가입률 100%. 네, 100%고요. 저희 사우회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시죠.
저희 사우회는 직원들의 사기 진작과 경조사의 지원을 위한 내부 모임 같은 순수 직원 협의체입니다.
희연 씨, 그러면 사우회에서 되게 많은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잖아요, 저희가.
네.
희연 씨가 제일 좋아하는 건 뭐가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거요?
네. 사우회에서 해주는 것 중에 이게 제일 좋다.
아무래도 생일날 5만 원 <laughs>
5만원? 현금 5만원.
현금 주시는 거랑 생일 선물 챙겨주시는 거랑
네.
분기별로 간식 챙겨주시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회장님은요?
저는 한 받아보니까 의외로 저는 장기 근속 포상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이쪽에 가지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10년 딱 되기 때문에, 고인물, 그죠?
그쵸.
무엇보다도 저희가 회사에서도 포상을 주지만 사후에서 또 한 번 더 챙겨주는 것 같은 느낌이 저는 제일 좋은 것 같고, 다른 것보다도 생일도 제가 드리고 간식도 제가 사서 드리고 하지만 어차피 저희 직원분들의 돈이니까 제가 그냥 대표로 지출만 하는 거지만, 뭔가 회사에서 챙겨줄 때 부족할 수 있는 부분을 사후에서 한 번 더 챙겨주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앞으로 10년 이노뎁 잘 돼서 15년, 20년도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혹시 그 외에 또 좋은 게 있을까요?
저희가 재작년부터 지원하고 있는 상조용품도 좋은 것 같습니다. 슬픈 일에 좀 같이 해주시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실제로 받아보신 분들이 아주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이노뎁은 중소기업이지만 나름적으로 직원들의 행복을 위해서 늘 노력하는 그런 회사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하는 게 어딨어요.